자, 세상에 없는 머릿결, 세없결, 이제 김해점 창가는 이렇게 벌써 벚꽃으로 만개가 되었고요. 저는 이제 부산점에서 열일을 하고 김해점 이제 마무리를 하러 왔는데요. 자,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저는 무진장 바빴답니다. 오늘도 참 사연이 많은 고객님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또 만족스럽게 시술을 하고 가셨는데요. 그 중에서 제가 지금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고객님은 2주 전에 12년 동안 다니던 미용실에서 머리를 다 타고 녹고 머리 자체가 완전 만신창이가 <laughs> 되어가지고 방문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세없결을 알고 오셨냐고 제가 물어보았더니 12년 동안 다니던 미용실에서 머리를 이때까지 잘 해주셨는데 실수를 하는 바람에 그 미용사가 인정을 하고 세없결을 가서 복구를 해봐라고 추천을 해주시더랍니다. 그래서 방문을 했다고 하는데요. 자, 요즘 이런 고객님들 많으세요. 자, 포인트는 뭐냐면요. 매번 다니던 자기 머리, 고객님들의 머리카락을 손질을 잘해주는 미용사라 할지라도 한 번씩은 실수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고객님 또한 세없결을 마음속에 저장을 해두셔야 되고, 미용사분들도 관심 있게 봐주셔서 또 세없결을 마음속에 저장을 해주시면 급할 때 이렇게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또 저희 세없결에서 처리를 해드립니다. 오늘도 기분 좋게 퀄리티 좋게 해서 나가셨는데요. 그 전과 후의 모습을 영상을 한번 보실까요? 짱! 짱! 짱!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24일 날 했더라고요.
고객님,
머리 지금 위로 구겨지면서 여기 라인이 탔죠.
누가 했는데요?
저 미용실에서 했죠.
아?
미용실에서 했는데 이 사람들이 간과한 게 제가 다니던 데인데 제가
몇 년 다녔어요?
13년 다녔죠. 근데 여기를 헤어라, 그러니까 뿌리 염색을 늘 한 달에 한 보름, 두 달에 한 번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전반적으로 다 할 필요가 없다고 라인만 하자 이랬는데 그걸 까먹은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매직에 대한 개념이 없잖아요.
없죠.
전문가가 하니까 맞는가 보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꺾어져 가지고 타버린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머리가 많이 상하니까 그냥 저는 그렇게 길지 않은 단발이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렇게 턱도 없이 자르게 된 거죠. 많이 성한데 이제 자르게 됐는데 우연찮게 이걸 보게 된 거죠.
다 탔어요, 머리가.
아니죠.
언제 3월, 언제 했다고?
3월 24일 제가 일정을 적어놨더라고요.
3월 24일.
네.
아, 다 눌려졌다, 위가, 그죠?
네. 다른 데는 그나마 그래도 전반적으로 괜찮은데 24일 날 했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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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 라인 이렇게.
앞에만 그래요.
네. 현재 이 머리는 앞에만 그래요.
뒤.
여기 라인 따라서. 그 스트레스가 너무.
자, 결론은 고객님 같은 경우에 탄머리, 녹은 머리, 상한 머리 다 포함이 되어 있는 모발이다, 그죠?
염색은 자주 하죠. 매직은 한 10여 년 전.
근데 염색은 왜 그래 밝게 하세요? 밝은 머리가
제가 워낙 흑색이, 흑발이에요. 워낙 다른 사람보다도 유독 흑발.
흑발. 어.
그래서 제가 학교 다닐 때부터 그 머리 정말 싫었거든요. 단발부터 시작해서.
그래서 밝은 색을 좀 좋아하신다.
네, 아무래도 저도 좀 피부도 까무잡잡한데다가 그래서 그냥 저는 밝은 머리를 조금 선호를 하는 편이었죠.
아, 아.
진하게 흑발을 하니까 나를 못 알아봐요. 그 정도고. 그리고 제가 지금 렌즈 삽입술 한 지가 11월, 시력 안과 40년 만에 안경을 벗었거든요.
뭔지? 네네.
그래서 예, 지금 한 3달 접어들거든요. 너무 어색하고, 어색하죠.
왜? 눈매가 이쁜데?
40년 넘게 썼던 안경인데, 네.
안경을, 어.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어색, 아직까지 제가 초점을 잘 못 맞춰요. 예, 눈 맞춤을.
네네네네. 어,
네, 그렇게 어색한데 머리까지 그러니까 미치겠는 거예요.
어, 그쵸.
네, 그래서 뭐 알아서들 하시겠지만 제가 지금 24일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도 나름, 네네.
그 매직한 지가.
어.
근데 그렇게 짧은 기간에 제 머리 복구는 어떤 방법으로 하세요?
방법을 저희가 이제 알려드릴 수는 없어요.
아니요, 아니.
근데, 탄머리는요, 무조건 빨리 와야 돼요.
음.
오늘 당일날 탈았다. 하루라도 빨리 복구를 하셔야지만 효과가 좋아요. 제가 그랬잖아요. 마르기 전에, 경화가 되기 전에, 굳기 전에.
음.
굳어버리면, 뼈도 굳어버리면 교정이 안 되듯이. 바로 부러졌을 때 바로 흡착이 잘 되잖아요. 똑같아요. 우리 모발도.
그 똑같은 방법을 쓰시는지 난 그게 근데 제가 지금 매직으로 버린 머리잖아요.
어떤 거? 아니요, 아니요. 저희 세없결은 대한민국에 여기 독보적입니다. 똑같이 시술하는 데는 단 한 군데도 없어요.
아, 그러면
유튜브도 어저께 올린 거 보시면은, 오늘 올린 거 보시면은 제가 그 말을 했어요. 복구 매직이라도 다 같은 복구가 아니다라고.
그리고 제가 제 스타일이 아닌 게 제가 머리 볼륨 매직을 이제 제가 워낙 숱은 좀 있는 편이잖아요.
네.
그리고 모발도 굵고 근데 제가 이렇게 딱 들러붙는 머리를 원치를 않았어요. 왜냐면 그러면 상대적으로 얼굴이 또 커 보이고 부각돼 보이는데 지금 생각보다 머리가 많이 들러붙은 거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 숨이 죽었다라고 하죠. 네, 그럼 제가 이걸 하게 되면 다시 그러니까 제가 이런 둘러붙는 머리가 아니고 내 원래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그 약간 볼륨 있게 그렇게 나오는지 그게 궁금해요.
아, 나오는지. 자, 탄머리나 녹은 머리나 상한 머리는 모발이 얇아져 있어요?
응,
굵어져 있어요?
응, 응. 아, 얇아져 있겠죠.
그 머리를 다시 굵게 만들면 숱이 많아질까요? 적어질까요?
많아지겠죠.
네네. 그 원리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궁금한 건 제가 전반적으로 지금 다 탄 게 아니잖아요. 이 라인만 탔잖아요, 현재는.
아니요. 요 위에하고 이 다는 어쩔 건데요?
아, 아, 그래요?
눌려진 거 이런 거 다 지금 꺾였는데 전체적으로 다 그랬는데 뒤도
그래요? 자기들은 또 이렇게 해서 나는 앞머리만 생각했는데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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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뒤에 다 찍어 드릴까요? 뒤에 다 탔어요. 그렇죠. 뒤에 다 탔어요.
그러면 지금요.
심각해요, 고객님. 그리고 우리 샵에서는 기장수 추가 비용 뭐 이렇게 측정을 매기지 않고 한 머리 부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이 매직 안 하고 70% 정도 되는 거.
그, 음,
매직을 마지막에 하는데 우리가 매직 이쁘게 당겨가지고 보시죠. 매직 이렇게 하진 않아요. 중간 체크라고 고객님이 집에서 머리를 말리보면 지금 상태보다 더 좋아요.
음,
덜 좋은 상태에서 어느 정도 퀄리티가 됐는지 저희가 이제 확인을 시켜드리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앞머리 부분 일단은 어떠세요?
아까보다 많이 펴졌죠.
일단은 그래도 뿌리 볼륨이라든지 볼륨 같은 거 뒷부분 한번 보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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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드라이 안 했는데도 매직하면은 요렇게 볼까?
보여요.
매직하면은 일자로 짝짝 뻗는데 안 뻗죠?
음, 네, 네.
볼륨 펌 한 것 같이 옆모습이라든지 이런 게 보면은 봐봐.
어, 네, 네,
그대로 볼륨이 살아있죠?
네, 네, 신기하네.
신기하지 않나요? 머리카락을 굵게 형성시켜서 만드는 작업이기 때문에 고객님 숱이 더 많아지고 더 젊어지는 그런 형태죠.
음, 음, 음,
자꾸 화학적인 시술은 모발을 얇게 만들기 때문에 좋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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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색상도 이쁘고 색상도 지금 마무리하면 조금 더 밝게 표현이 될 거고요.
음, 음,
이제 커트만 이쁘게 싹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앞머리 부분 이런 부분 다 지금
음,
옆에도 한 번만 보여주세요.
요거 조금 이제 중간 체크입니다.
옆에도.
중간 체크 아까 탄 부분이라든지 이런 거에 녹은 부분이 복구가 100% 거의 다 됐어요.
음, 음,
너무 잘 됐죠.
음,
그 미용사분이 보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음,
하지만 내심 고객님이 해결을 했다는 거에 대해서 그 미용사도 덜 미안하고 세없결이 있어서 다행이다 생각이 안
음, 음, 음. 아,
음.
들까요? 미용사분이 망쳐놓고 <laughs> 세없결을 소개를 해줬답니다. 자, 마무리하고 돌아올게요. 이 상부는 나이가 들어 보이고 보통 이제 조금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하는 상부 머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머리는 언니랑 안 어울린다. 제가 처음 봤는데도 너무 잘하죠. 좋습니다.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일어나시면 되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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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쁩니다, 이쁩니다.
고맙습니다. 응, 어떤 거요?
손에 손끝에 걸리는 거 있으세요? 아까 샴푸하실 때 손이 안 들어가신다 하셨잖아요.
응. 아, 이거 탄 부분 여기 앞에 헤어라인 여기 머리 사실 손 안 들어갔었거든요.
응. 그쵸?
예, 근데 지금 들어가요.
어떠세요?
예, 복구됐어요.
쑥쑥 잘 들어가시죠?
아, 네네. 네, 원래 머리처럼 잘 들어가요.
음.
이 정도면 뭐 이렇게 들어가집니다. 손가락으로 예, 빗을 수 있어요. 아까는 진짜, 아까는 아니 진짜 지금은 내가 웃는데 나 아까 완전히 뭐 씹은 얼굴로 왔을 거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전혀 기분이 흥겹지가 않고 기분 나쁜 상태로 왔기 때문에 이게 안 들어갔었어요, 사실.
음.
네, 됩니다. 감사해요.
이제 식사 맛있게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진짜 저녁에 좀 많이 먹어야 되겠네.
까먹고.
<laughs> 입고 갈까 했는데.
네네네, 감사합니다.